네, 안녕하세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트레이더 주민호입니다. 금일 영상은 이렇게 수이코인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이 수이코인 관련해서 금일 새벽부터 정말 엄청난 소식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금일 급하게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이 수이코인의 차트부터 이 호재 소식까지 전부 분석해 볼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우선 수이코인 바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 8월 3일부로 완벽하게 바닥을 잡으면서 이 추세 반전에 성공해낸 모습이죠. 앞서 이렇게 좀 조정받는 모습이 조금씩 보였지만 금일 또다시 반등을 보여주면서 어느 정도 단가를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영상을 찍는 현 시점에서는 5,100원 부근의 단가도 안정적으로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제는 이전의 고점이 있었던 이 6,000원 라인대를 뚫어주냐가 앞으로 있을 이 수이코인의 행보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구간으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. 사실 지금 당장 추세상으로는 손쉽게 정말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죠. 지금 이번 상승 흐름으로 만들었던 이 골든크로스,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여전히 유효할 뿐더러 이번 상승으로 수급 자체도 정말 역대급으로 끌고 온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. 게다가 현재 RSI 상대강도 지수는 51포인트를 기록하면서 과매수나 과매도가 없는 아주 안정적인 수급으로 안착을 했고요. 또한 현재 이 상승 parallel 자체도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파동을 그리면서 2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현재 이 수이코인은 이 차트적인 내용보다는 이번에 발표되는 이 호재 소식에 조금 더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수이코인은 이번 주 내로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을 함께 같이 진행한다는 소식이 좀 들어왔습니다. 이 두 가지 재료가 동시에 시장에 공개될 경우 현재 위치부터 최소 50% 이상의 급등은 통계적으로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인데요. 이 소스들이 이 수이코인의 직접적인 시세 분출로 이어질 기폭제가 좀 되어줄 수 있겠습니다. 이미 현재 차트상에서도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 좀 드러나고 있는데요. 이미 6월 초부터 거래대금도 없이 횡보하던 구간에서 이미 1차 상승을 만들어내줬고 지금 또다시 거래대금이 빠져주면서 2차 폭등을 준비하는 이 불장의 그 초입 구간을 그대로 좀 재현해내고 있습니다. 또한 현재 이 정도의 눌림 구간에서는 세력들은 이 구간을 리스크가 낮은 매집 타점으로 인식하면서 이미 진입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특히나 현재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상승해주는 모습과 그리고 아직까지도 과매수에 진입하지 않은 이 RSI 지표는 현재 세력들이 위쪽에서 의도적으로 눌림을 만들고 상승까지 연결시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현재 이 세력들의 의도가 그대로 노출된 시점부터 현재 위치부터 또다시 눌림으로 개미 투자자를 털고 나가기보다는 더욱더 강한 상승, 강한 돌파에 무게가 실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.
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금일 새벽에 입수한 이 공식 문서부터 이 수이코인이 언제 얼마나 강한 상승까지 좀 이끌어낼 수 있을지 자료 함께 보시면서 구체적인 날짜부터 최종 목표가까지 한 번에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게 금일 입수한 락업 해제 관련 재단 공식 문서입니다. 제가 소속되어 있는 이 회사에서도 극히 일부만 받아볼 수 있는 정보인데요. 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인 소각 수량부터 매집 일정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이게 재단에서 직접 공개한 공식 문서기 때문에 해당 일정과 해당 목표가에 대한 불확실성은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. 아니, 그래서 이 소각이 뭔데? 재단에서 매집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? 궁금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설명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. 우선 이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상장되기 전에는 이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있겠죠. 대부분의 코인들이 재단에서 총 발행량의 80%에 가까운 엄청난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는 이 코인의 희소성 증가와 가격 상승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이 토큰을 소각하게 됩니다. 그 방식은 일정량의 코인을 의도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주소로 그냥 보내버리는 거죠. 이렇게 되면 당연히 다시 찾을 수도 없고 영구적으로 사용이 불가능하게 됩니다. 또한 이렇게 재단이 직접 매집을 하는 이유는 이 재단은 이렇게 코인을 소각하기만 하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줄어들면서 실질적인 이 코인의 지배력과 영향력이 떨어지겠죠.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이 코인에 대한 매집을 다시 진행하게 되면서 이 코인의 물량을 확보하게 되는데요. 하지만 이 재단이 코인의 단가를 직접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상황에서 굳이 높은 가격으로 매집하지는 않겠죠. 때문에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단기간에 이 단가를 낮춘 다음에 대량으로 매집을 이어가게 됩니다. 그럼 우리는 이 소각 일정에 맞춰서 코인의 단가가 올라갈 테니까 진입을 하면 되겠고, 매집 직전에는 재단 측에서 고의적으로 단가를 낮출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매도로 진행을 하면 되겠죠. 때문에 이렇게 재단들의 일정을 전부 파악하고 있으면은 단기간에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한 이유는 이게 회사 내부 기밀 자료라서 함부로 유튜브에 오픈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. 그러면 뭐하러 영상을 찍냐, 뭐 자랑하려고 하는 거냐 하실 수도 있겠는데 당연히 절대 아니고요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대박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이렇게 원본 파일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사실 뭐 매크로처럼 이런 대박이라는 문자를 인식해서 자동으로 문서가 보내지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수기로 하나하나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문서뿐만 아니라 차트에 관한 사소한 질문이나 단타코인 추천 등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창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는 링크도 남겨놨는데요. 지금 영상에 이제 더보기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링크가 좀 보이실 겁니다. 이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이 문의 내용에 대박 적어주시면은 바로 자료부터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현재 이렇게 자료들을 좀 공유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실 때마다 이렇게 자료들을 100% 무료로 배포드리고 있고, 뿐만 아니라 현재 이 단타코인도 좀 매일같이 나가고 있습니다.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총 2번씩 오픈되고 있고 정말 90%에 가까운 엄청난 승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참여해보시는 것도 강력하게 좀 추천드릴 수 있겠는데요. 편하게 이 방에서 질문 주셔도 되고 홀더분들끼리 모여서 이 호재 소식이나 차트에 관한 의견을 나누는 하나의 커뮤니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번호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도 함께 발송드리고 있으니까요. 편하게 문자 주시고요. 현재 직접 코인에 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하실 예정이시라면 전부 다 이 자료 받아보시고 모두 성공적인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의 영원한 경제적 자유를 응원하겠습니다. 트레이더 주민호였습니다.